굉장히 좋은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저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을 선물로 주고받는 이런 것을 생활화하고 또 이런 것을 통해서 힐링도 하고 또 배려하고 화합하는 그런 행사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조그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서초구뿐만 아니라 서울시 전역이 아름다운 꽃길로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지금 저희 서초구에서는 어, 논현역에서 양재역까지는 올, 올해 꽃길 조성 사업을 합니다. 지금 양재역에서 여기까지는 이제 어, aT 해주시는데요. 내년에는 그 강남대로 변의 기업들과 함께 서초가 꽃으로 물들 수 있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길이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aT 하여공판장은 이게 저희만 하면 될까와 꽃길 조성사업 홍보, 그다음에 서초구와 꽃길 조성사업 홍보.
버스라든가 트램차를 타면서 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조성.
커팅은 하나, 둘, 셋 저희 북을 맞춰서 커팅을 하나, 둘, 셋! 잘해주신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